대부분의 사람들은 부자가 되고 싶어 합니다. 부자 되고 싶지 않은 사람 이 세상에 한 명이라도 있을까요? 기회만 닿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자가 되고 싶어 합니다. 구약에서는 부자가 되는 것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장수의 복과 자녀의 복과 물질의 복을 하나님께서는 늘 주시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신약에 와서는 부자보다 가난한 것이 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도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고요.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를 통해서도 가난했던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져 있고 그 반대의 역할로 부자를 나타내고 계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의 말씀은 무엇이죠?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라고 말씀하시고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은 정말 힘들다라는 겁니다. 하늘의 별 따기만큼 힘든 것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부자가 다 천국에 못 들어갈까요? 부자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백만장자인가요? 천만장자인가요? 누가 부자입니까? 가난한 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면 가난은 어느 정도의 가난이 가난일까요? 끼니도 못 챙기는 그런 가난이 가난일까요? 어느 정도의 가난이 가난이고 어느 정도의 부자가 부자인지 우리는 알 길이 없습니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없고 가난한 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면 우리 모두는 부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가난하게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신 말씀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말씀의 진정한 의미는 이십육 절 말씀 속에 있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이 예수님의 결론입니다.
부자가 천국에 가기가 어렵기는 하지만 못 들어가는 것 아닙니다. 가난한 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지만 모든 가난한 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도 아닙니다. 부자도 천국에 갈 수 있고 가난한 자도 천국에 갈 수 있고 인종과 성별과 나이에 관계없이 모든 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기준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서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돈 많이 벌어서 천국에 들어갈 수 없고요. 이 땅에서 돈 없이 정말 가난하게 산다고 해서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선택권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예정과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부자가 된다? 가난한 자가 된다? 그것은 하나님께는 의미가 없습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선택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우리는 매일매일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주님의 섭리에 우리는 순종하며 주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지 들어가지 못할지의 기준이지 내가 이 땅에서 무엇을 하느냐가 결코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의 것이미요. 물질의 가난이 아니라 심령의 가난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심령의 가난은 내가 끊임없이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 바라보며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만을 신뢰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삶입니다. 감사합니다.